bmw M3 차량입니다. 고객님이 골드 색상으로 변경하기 위하여 휠119 강남에 방문하여 주셨습니다. 살짝살짝 휠에 스크래치도 있어서 이번에 전체 골드 색상으로 휠 도색 진행입니다. 제일 먼저 골드 색상 하도 분체 도장입니다. 하도 색상 골드 색상이며 여기에 다시 한번 상도 골드 색상이 올라가면서 색상이 고급스럽게 바뀝니다. 휠119는 정식 허가된 전문 시설로 분체 도장과 액상 도장 두 가지 방식 모두 채택하여 작업하고 있습니다. 순정과 동일한 방식이며 특히 골드 색상은 3코트 방식입니다. 휠 도색 완료하여 휠 타이어 장착 중입니다. bmw M3 차량의 휠 도색 완료하여 장착하였습니다. 골드 색상도 여러가지 색상이 있으며 M3 차량에 제일 잘 어울리는 골드 색상으로 도색하여 장착하였습니다. 그 방식으로 첫 번째 골드로 하도 분체 도장합니다. 두 번째 액상으로 골드 칼라 조절합니다. 세 번째 무광 클리어 코팅으로 마지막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작업해야 휠 도색이 완료됩니다. 휠 특성과 색상에 따라 분체 도장과 액상 도장이 결정됩니다. 휠 도색 휠119에 맡겨 주십시오. 휠119는 주 업종이 휠 도색, 휠 복원으로 타 업체들처럼 덴트, 광택, 휠 타이어 업체가 아닙니다. 휠 도색 한 분야만 23년 동안 발전시켜온 휠119입니다. 믿고 맡겨주십시오. 국내 최고 품질을 보장합니다.